다음에 neurofeedback test는 보게 되면 아까 설명드린 대로 좌우 제일 위쪽 한 곳하고 양쪽 동시에 측정하는 거하고 또 이제 그 뒤쪽에 그 중앙부에 측정하는 거하고 이런 거를 몇 가지 부위를 선택적으로 합니다. 요 몇 가지 부위가 나중에 뉴로피드백 훈련을 할 때 그 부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 이걸 측정하고요. 그러니까 눈을 뜨고 감고 각각 하죠. 그리고 각 영역별 절대 강도가 나옵니다. 이거는 이 수치로 해가지고 절대 강도가 나오는 거고 시간에 따른 연속 그래프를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런데 사실은 이제 이 절대 강도가 그 영역별로 다 나오니까 그냥 비교해보는 데는 괜찮겠죠. 근데 뇌 두께에 따라서는 좀 영향을 받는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연속된 변화가 제일 큰 장점이고요. 강점은 눈 뜨고 평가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거하고 또 여기서 하이 베타만 분류해냈습니다. 이 QEEG에서는 꼭 하이 베타를 분류해낼 필요는 없는데 눈을 뜨고서 측정할 때 그 불안이라든가 긴장이라든가 이거 높을 때는 하이 베타가 눈을 뜨고 있을 때는 이게 이제 두드러집니다. 그래서 불안과 관련된 부분을 잘 측정할 수 있다 하는 또 강점이 있죠. 대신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좀 이제 문제가 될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틀을 가지고 보시면 우리가 어떤 뇌파는 어떻게 검사하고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릴 건 그냥 일반적인 패턴이 어떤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패턴을 알아야 또 그걸 해석할 수 있으니까요. 또 일반적인 패턴을 보시면 되겠고 조금 이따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일반적인 패턴하고 얼마나 차이가 있느냐, 차이가 있는 게 이제 문제가 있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그걸 보게 되고, 그리고 어느 영역의 뇌파가 많이 상승되어 있는가 하는 것들을 보게 되고요. 아까 같은 경우 이제 하이 베타가 많이 상승되어 있거나 또 느린 세타파가 많이 상승되어 있거나 했을 때 긴장이라든가 아니면 뇌의 기능이 떨어져 있다든가 이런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뭐 전 영역의 뇌파가 전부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흥분이나 긴장이 많은 경우에는 이게 다 상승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 뇌파가 그럼 어느 정도로 안정적으로 계속 시간에 따라서 흘러가는가 아니면 기복이 많고 들쑥날쑥한가, 그럼 뇌 기능이 상당히 불안정한가를 볼 수가 있는 거가 되겠죠. 그럼 일반적인 패턴을 보게 되면 눈을 뜨고 했을 때 베타 SMR 파에서는 세타파 이외에는 변동폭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베타 세타도 세타 대 베타, 또 세타 대 SMR 비율이 2배 이상 이렇게 많이 증가하지는 않는데 3배 이상 되면 상당히 올라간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일단 요거를 그냥 녹색이라고 보세요. 이게 녹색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게 mid 베타파가 이렇게 발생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세타가 붉은색입니다. 이건 붉은색 그대로 세타가 이렇게 발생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발생하고, 그 다음에 세타하고 이제 high 베타파인데, high 베타는 노란색이 없습니다. 이게 노란색이 없어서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high 베타파는 보통 뭐 이 사이에 있든지 더 떨어져 있든지 어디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높아져 있다. 이게 한 10 마이크로볼트 이상 이렇게 높아져 있다. 그러면 아, 지금 이쪽에 불안이 상당히 많은 자극을 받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세타, 붉은색 세타가 이 mid 베타파하고 차이에서 더 많이 올라가 있다. 그래서 이게 2대 2 이상 된다. 한 2.5대 1 이상 된다. 세타 나누기 mid 베타 했을 때 2.5 이상 된다. 그러면 상당히 많이 올라갔구나. 그러니까 뇌가 기능이 떨어져 있고 속도는 느려져 있고 조금 다소 멍하거나 의욕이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닐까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죠. 물론 전날에 잠을 굉장히 못 잤다. 그러면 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너무 많이 일하고 피곤했다. 그러니까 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이 좀 까다롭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정상 패턴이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눈을 감고 하는 알파 세타에서 이제 정상 패턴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일반적으로 눈을 감으면 예, 요게 그 녹색인 알파라고 그냥 가정을 해봅시다. 녹색인 알파인데 한 10에서 20, 요 사이 어딘가 이렇게 알파파가 눈을 감으면 알파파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세타는 크게 이제 많이 뇌 상태가 떨어져 있지 않으면 뭐 여기 어디선가 왔다 갔다 이렇게 하겠죠. 그리고 그 high 베타도 많이 올라가 있지 않고 어디인가 여기든지 여기 10 넘어가면 그래도 좀 많이 올라가는 건데 이건 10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high 베타는 어쨌든 많이 올라가지 않는데 이것도 이렇게 올라가 있다. 이러면 문제가 될 거고요. 보통 밑으로 떨어져 있고 이런데 그러면 알파파가 시간 지나가면서 어떻게 되는가? 서서히 내려가서 나중에 비슷하게 이렇게 거의 세타하고 많이 만날 정도로 많이 내려가는가? 아니면 끝까지 이렇게 알파파가 지속돼가지고 높은 데로 올라가는가? 아니면 알파파가 더 높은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는가? 떨어졌다가 올라가는가? 뭐 <coughs> 죄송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로 봐가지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복잡하겠죠? <laughs> 예. 그래서 여기까지는 개별로 계속해서 여러분 보면서 그 자기의 진단을 정확하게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여기까지 좀 어려우니까 이제 요건 그냥 간단한 걸 알아두시고 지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보면 불안이 많은지 아니면 뇌 기능이 떨어져 있는지 또 뇌가 불안정한지 크게 이런 것들을 좀 구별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파파가 계속 많은 상태로 쭉 유지가 된다. 그것도 상당히 높다 그러면 상당히 생각이 많아가지고 이 사람은 생각 때문에 시달리겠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어떤 사람은 원래 눈을 감으면 알파가 올라가는데 이게 올라가 있지 않고 떨어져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거의 세타나 세타 비슷하게 떨어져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으면 알파파가 적당히 있어야 우리 몸의 내부에서 있는 몸의 신체 감각이나 자기가 어떤 내부의 생각을 하는지 생각을 캐치하거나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내부 감각이 좀 떨어져 있지 않을까? 간혹 공황장애에서 이 알파가 많이 올라가 있는 사람도 있지만 아주 많이 떨어져 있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파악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밑에 보면 이제 공황장애 패턴, 일반적으로 공황장애 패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상당히 많은 경우에, 여기, 예, 많은 경우에 공황장애에서는 T3, T4에서 하이 베타가 많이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파 세타 검사에서도 알파가 높은 상태로 많이 유지하고 하강을 잘 하지 않는 경우들이 더 많고요. 그 다음에 어떤 경우는 알파가 너무 낮아서 크로스오버처럼 보이기도 하는 뭐 그런 경우도 있는데, 요 일반적인 패턴이 이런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 ADHD의 일반적인 패턴은 T3, 뇌의 왼쪽 중앙이나 오른쪽 중앙 부위에 세타하고 베타의 비율이요. 세타를 베타로 나눈 그 비율로 봤을 때 요게 한 2.5배 이상 많이 세타가 올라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ADHD의 가능성이 높고 ADHD 때 바로 이런 세타를 낮추는 게 뇌파 훈련의 목적입니다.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사례 한 두 가지 집어넣는데, 보면 이렇게 이혼 후에 도박 중독을 심하게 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온 케이스고요. 이 경우에 봤을 때 요게 이제 요 부분이 베타 SMR 측정인데요. 베타 SMR을 보면 요 붉은색 세타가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요 세타 대 녹색, 요 녹색의 비율이 2대1이 훨씬 넘죠. 어디 나오냐면 요 4에서 7Hz가 세타입니다. 세타의 subtotal이 10.7이고요. 그 다음에 요 녹색의 mid beta의 subtotal이 3.3, 3.2인가요? 예, 3.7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나누게 되면 거의 뭐 2.5대1, 3대1 가까이 상당히 올라가 있죠. 그러니까 2.5대1 정도 올라가 있겠군요. 그래서 뇌의 기능성이 상당히 떨어져 있는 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요 오른쪽을 봤을 때, 이거 왼쪽, 오른쪽, 또 T3, T4 양쪽 우리가 그냥 약속을 해가지고 이렇게 연속으로 그래프를 보여줍니다.
요것도 보면 이 세타가 10이고 또 SMR이 3.9인데요. 이걸 보게 되면 요것도 한 2.5대 1 정도 되죠. 그러니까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낮에 지금 멍한 상태로 살아가는 그런 것도 볼 수 하면 세타는 증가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그 다음에 알파 세타, 여기 있죠. 알파 세타에서 보면 알파 세타가 전체적으로 다 높아져 있죠. 10 근처인데 10 이상 막 높아져 있고 여기 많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기복도 심하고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 알파 세타에서는 세타가 상당히 올라가 있고 전체가 기복이 많고 또 전체가 올라가 있고 이런 특징이 있어서 뇌가 기능이 좀 떨어졌다. 요 이제 낮에 활동할 때, 눈을 뜨고 활동할 때는 기능이 떨어져 있다. 그 다음에 이 진동폭이 많고 흥분돼 있고 그래서 불안정하다. 이런 정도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많은 정보를 주지는 않지만 우리가 필요한 소수의 정보들은 비교적 잘 이렇게 줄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남편의 폭력 외도 일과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온 분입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여기 세타가 그 붉은색 세타가 많이 올라가 있고요. 이분은 이쪽에 노란색 high beta, 노란색 high beta가 여기 보면 subtotal이 여기네요. 13.4인데 10 이상 올라가 있으면 많이 올라간 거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사실은 절대 수치는 아닌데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경험상 그렇다고 볼 수 있고, 요건 그럼 경험 말고 하려고 그러면 논문 써가지고 통계를 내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뭐 작업을 지금 하는 상태가 아니고요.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 긴장, 또 뇌의 불균형 많이 와 있어서 쉽게 짜증이 나거나 쉽게 이제 분노를 하거나 반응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알파 세타의 그 검사에서 보면 이분도 보면 알파 세타가 대부분 전체가 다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가 들쑥날쑥하죠. 그래서 이렇게 불안정성하고 또 흥분성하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이분은 뇌 기능이 떨어져 있고 뭐 어쩌면 우울의 느낌도 많이 있고 무기력한 느낌도 상당히 있겠구나. 그 다음에 거기다가 불안이라든가 분노라든가 이런 게 꽤 있고 또 자극을 받으면 불안정해질 수 있겠구나. 약간 내려가는 게 있어서 약간 편안한 환경에서는 조금 반응성이 조금 있겠구나. 아주 많지는 않지만 하고 이런 정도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설명이 잘 됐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너무 좀 어렵지 않았는지.